네, 다음은 집합론 관련된 다양한 명제와 법칙이 있거든요. 그게 정리해 놓은 게 정리 육 점 이 점 이가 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보면 교환 법칙이라고 했습니다. 교환 법칙. A 합집합 B는 B 합집합 A와 같다. 네, 고등학교 때 당연히 받아들였죠. 예, 교환 법칙. 그리고 교집합도 A 교집합 B는 B 교집합 A랑 같다. 교환 법칙. 이런 게 교환 법칙이고요. 자, 결합 법칙은 A 교집합 B를 먼저 한 요 교집합과 나중에 또 C와 교집합을 한 마지막 요 결과가 결국 B 교집합 C를 먼저 하고 나중에 그것과 A와 교집합하는 게 같다라는 거죠. 예. 요걸 먼저 하고 나중에 하건, 예, 앞에 걸 먼저 하고 뒤에 걸 나중에 하건, 예, 뒤에 걸 먼저 하고 앞에 걸 교집합은 같다라는 거죠. 그죠? 저희가 더하기나 곱, 덧셈이나 곱셈에 대해서도 요런 결합 법칙이 성립하잖아요. 그죠? 네. 요런 경우도 합집합도, 예, 세 개의 합집합이 있는데 앞에 걸 먼저 하고 뒤에 하나, 뒤에 걸 먼저 하고 앞에 하나, 요런 식으로 결합을 어떻게 하든 상관없다. 그러니까 순서를 바꿔도 괜찮다라는 게 결합 법칙이 되겠습니다. 자, 분배 법칙은 합집합과 교집합이 같이 있을 때 분배 법칙이 성립을 합니다. 예, 요렇게 A 교집합 C가, 아, B 교집합 C가 먼저 있고요. 거기다가 합집합 A를 하면 마치 A와 B의 합집합을 하고, 그리고 교집합 A와 C의 합집합을 하는, 네. 그리고 요 가운데 교집합 기호는 여기 가운데 오게 되는 거죠. 예, 마치 저희가 사칙 연산에서도 분배 법칙 하는 것처럼 그런 식으로 됩니다. 여기서도 이제 합집합, 교집합이 예, 바뀌었을 때, 위치가 바뀌었을 때도 A, 예, 교집합 B가 이렇게 되고 가운데 있는 합집합 기호가 여기에 오고 A 교집합 C가 이렇게 옵니다. 예, 여기도 분배 법칙이 성립을 하고요. 자, 그리고 항등 법칙이라는 거는 어떤 집합과 공집합을 합집합하면 그냥 A잖아요. 그죠? 예, 직관적으로 받아들여지실 수가 있죠. 항등 법칙. 나중에 증명을 할 겁니다. 예, 그리고 어떤 집합과 전체, 여기 U는 전체 집합입니다. 전체 집합과 어떤 임의의 집합과 교집합하면 결국 뭐 A죠. 그죠? 전체 U에서 A만큼 있다고 한다면 전체와 A를 교집합하면 A죠. A 자신이죠. 요것도 나중에 기회가 되면 증명을 하고요. 이게 항등 법칙이 됩니다. 왜냐하면 A와 어떤 걸 하든 A가 나오는 거죠. 마치 예, 덧셈의 네, 항등원처럼 이렇게 똑같이 나온다. 그래서 그런 거고, 이번엔 보호 법칙이라고, 예, complement, 상보하는 법칙이라고 해서 A와 A의 여집합을 교집합하면, 예, A와 A 여집합은 서로 소잖아요. 그죠? 교집합은 없죠. 공집합. 그죠? 이게 직관적으로 받아들여질 수 있죠. 그리고 A와 A 여집합, A와 A 나머지를 다 합치면 전체가 되는 거죠. 예, 요런 식의 보법칙 있고요. 이중보수 법칙은 부정의 부정을 하는 거죠. 예, 이중부정. 사실 이 이중부정은 앞에 논리의 이중부정을 이용해서 바로 증명을 아주 쉽게 간단히 하실 수 있는데, 그리고 멱등 법칙 있죠. A 합집합 A는 A고 A 교집합 A는 A다. 네, 똑같은 걸 해봤자 그대로 나온다라는 게 멱등 법칙이고, 그리고 전체 한계 법칙이라는 게 있습니다. 전체 한계. 한계라는 거는 바운드, 어, 어디 천장 같은 한계에 부딪혔다 이런 의미의 한계죠. 보면은 A와 네, 공집합을 교집합하면, 예, 공집합은 공집합과 같이 겹치는 거는 아무리 없잖아요. 그죠? 아무것도 없죠. 그래서 공집합이 되는 거고, A와 전체 집합의 합집합을 하면 전체 집합이 되죠. 예, 요 전체 한계 법칙과 항, 여기 항등 법칙은 예, 좀 다르죠. 예, 요거 구별해서 나중에 써야 되는 거고요. 드모르간 법칙은 우리 잘 알고 있죠. 고등학교 때. 네, 각각 여집합을 하고 가운데 교집합은 합집합으로 바꾼다. 예, 여기서 합집합인 경우에도 각각 여집합을 하고 합집합은 교집합으로 바꾼다. 드모르간 법칙이 있고, 흡수 법칙 같은 경우도 예, 요런 경우도 이제 상상을 해보면, 벤 다이어그램 상상해보면 어, A 교집합 B와 A와 통으로 합쳐버리면 결국 A만 남죠. 그죠? 예. 이것도 증명을 나중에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이런 경우도 A 합집합 B와 예, A 합집합 B와 A를 교집합하면 결국 A가 되겠죠. 그죠? 흡수가 된다라는 거죠. 마치 이 괄호가 흡수가 돼서 앞에 거 A만 남았다. 여기도 괄호가 흡수가 돼서 A만 남았다. 이런 느낌에서 흡수 법칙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전체와 공집합의 보법칙, 상보하는 법칙. 예, 전체 집합의 여집합은 공집합이고 공집합의 나머지 여집합은 전체 집합이죠. 네, 요건 뭐 상당히 뭐 자명한 내용이고요. 증명을 하려면 쉽게 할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아, 집합차 법칙에서 이 차집합 B 차집합 A를 하면 네, B 교집합 A 여집합과 같다라는 것도 나중에 증명을 해보겠습니다. 예, 여기 열두 가지가 있는데 이후에 나오는 예제와 뭐 명제, 정리, 그리고 뒤에 연습 문제에 쭉 예, 이 열두 가지 중에 거의 한 아홉 가지, 열 가지 대부분 다 제가 증명을 해 드릴 거고요. 자, 그럼 하나하나 증명을 해 보겠습니다. 자, 가장 먼저 나오는 게 예제 예, 육 점 이 점 이인데 이게 바로 위에 정리 육 점 육 점 이의 삼 번 분배 법칙을 증명하라고 하는 거거든요. 네, 분배 법칙. 여기 보시면 예, A와 B의 합집합, 그리고 예, 교집합 A와 C의 합집합, 요걸 증명하라고 하는 겁니다. 저희가 앞에서 집합이 상등하다, 만약에 A와 B랑 같다라는 거는 무슨 말이죠? A가 B의 부분 집합이고 그리고 B가 A의 부분 집합이다. 이 두 가지를 증명을 하면 같다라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결국 이 왼쪽에 보시면 왼쪽에 있는 요 집합이 오른쪽 집합의 부분 집합이고, 그리고 또 오른쪽에 있는 집합이 왼쪽에 있는 요 집합의 부분 집합이다라는 걸 증명하는 거죠. 그죠? 그 말은 왼쪽에 있는 집합에 예, 임의의 원소를 선택했을 때 오른쪽에 있는 요 집합에 들어가는 거고, 또 오른쪽에 있는 이 집합에 임의의 원소를 선택했을 때 왼쪽에 들어간다라는 걸 보여주면 둘, 두 양방향을 보여줘야 됩니다. 네. 그래서 증명을 하는데 제가 일단 에이비씨는 집합이라고 하자 이렇게 예, 두고요. 그리고 이 방향으로 증명하겠다라는 게 왼쪽에 있는 집합이 오른쪽에 있는 집합의 부분 집합임을 증명하겠다라는 예, 그 말입니다. 요 방향. 자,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대로 왼쪽에 있는 요 집합의 임의의 원소, 왼쪽에 있는 요 집합의 임의의 원소 X라는 임의의 원소 하나를 선택했습니다. 네, 해서 결국 중간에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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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논증을 해서 마지막으로 이 임의의 X라는 원소가 오른쪽에 있는 요 집합의 원소라는 걸 보여주면 되죠. 그러니까 오른쪽에 있는 이 집합이라는 거는 결국 X가 요 A 합집합 B에도 들어가고, 그리고 그리고 X가 A 합집합 C에도 들어간다라는 걸 보여주면 왼쪽에 있는 이 집합이 오른쪽의 집합의 부분 집합이 된다라는 게 증명이 됩니다. 이렇게 요 사이를 채워 나갈 겁니다. 자, 자 우선 오른, 왼쪽에 있는 요 왼쪽 집합에 임의의 원소라는 선택을 했습니다. 자, 선택을 했죠. 자, 그러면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 X가 A 합집합 B 교집합 C에 포함되는 원소라는 거는 X가 A의 원소이거나 또는 합집합이니까, 그죠? 합집합 기호가 있죠. 또는 X가 B 교집합 C에 예, 들어가는 원소다라는 거죠. 예, 여기 케이스를 한번 나눠보겠습니다. 케이스. 일 번 케이스. 만약에 만약에 X라는 원소가 이 둘 중에 하나 들어갔는데 A에 들어간다고 살, 생각해 보겠습니다. 라면, 라면 X라는 거는 A 합집합 B에 들어가죠. 왜냐하면 예, 논리에 예, 맨 처음에 본 여기 보시면 자, 논리의 여기 일반화, 논리 일반화, 그죠? 한 집합에 들어가면 예, 두 개의 합친 합집합에 들어가는 거죠. 여기 보시면 A라는 원소가 A에 들어가면 A라는 원소는 A 합집합 B에 들어간다라는 게 논리의 일반화였잖아요. 예, 그래서 여기서도 A란, X라는 원소가 A에 들어가면 그 X라는 원소는 A 합집합 B에 들어간다. 이게 논리의 일반화고요. 자, 그리고 또한 X라는 원소는 A 합집합 C에 들어갑니다. 이 두 가지 다 논리의 일반화에 따라서 이렇게 해보는 거죠. 예. 자, 그러면 케이스 일 번이면 이미 그 X가 여기 A 합집합 B에도 들어가고 그리고 A 합집합 C에도 들어간다는 게 이미 예, 증명이 됐죠. 그러니까 일 번 케이스 경우는 오케이, 만족을 했습니다. 예, 만약에 이번에는 X가 A에 들어가지 않고 비교집합 C에 들어간다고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비교집합 C. 자, 그러면 하면 X는 정의에 따라서 B에도 들어가고, 그죠? 그리고 이번엔 기호를 한번 써보죠. C에도 들어가는 거죠. 그렇죠? 자, 그러면 X라는 거는 A 합집합 B에도 들어갑니다. 논리의 일반화에 따라서. 그죠? 그리고, 그리고 X라는 거는 A 합집합 C에 들어갑니다. 이 두 가지 다 논리의 일반화죠. 일반화에 따라서. 네. 자, 그럼 한번 살펴볼까요? 어떤 이제 임의의 원소를 하나, 임의의 원소를 요 집합에 있는 원소를 하나 선택을 했는데 그 X라는 원소는 예, 어떤 케이스 원이건 케이스 투건 A 합집합 B에도 포함되고, 그죠? A 합집합 B에도 포함되고 A 합집합 C에도 포함된다 라는 게 지금 요만큼이, 네, 요만큼과 같은 말이 X가 A 합집합 B 교집합 A 합집합 C 이 말이잖아요. 그죠? 그리고 케이스 투도 케이스 투도 요 말이 결국 X라 케이스 투도 요 말이 정의가 A 합집합 B가 들어가고 A 합집합 C에 들어간다는 말이죠. 그죠? 어떤 케이스든 간에 결국 들어갑니다. 예, 따라서 요걸 이제 쓰면 좌변에 있는 요 집합은 우변에 있는 요 집합의 부분 집합이다 라는 말이죠. 네. 결국 예, 요, 요거를 만족하면 요거를 만족한다 라는 말이 부분 집합의 정의잖아요. 그죠? 또는 요걸 만족한다. 어떤 케이스든 간에. 네. 괜찮죠? 자, 그래서 예, 결국 예, 요렇게 되고 이 말이 바로 요 말이다 라는 거죠. 자, 괜찮죠? 이제 반대 방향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반대 방향은 오른쪽에 있는 요 집합에 포함되는 임의의 원소 하나 선택해서 왼쪽에 있는 집합에 포함된다라는 걸 보여주면 됩니다. 반대 방향. 자, 반대 방향. 자, 요 방향을 했죠. 그죠? 오른쪽에 있는 집합이 왼쪽에 있는 집합의 부분 집합이다라는 걸 보여주려고 하는 거고요. 자, 이번에는 우변에 있는 요 집합에 포함되는 임의의 원, X라는 원소 하나를 선택을 해봅니다. 자, 요렇게 선택하면 X라는 거는 A 합집합 B에도 속하고 and, 여기 교집합이죠. and X라는 거는 A 합집합 C에도 속합니다. 네, 교집합의 정의에 따라, 교집합과 합집합의 정의에 따라 이런 거죠. 이번에도 두 가지 케이스를 나눠봅니다. 케이스 일은 만약에 X가 A에 속하거나 또는 X가 A에 속하지 않거나 두 가지죠. 이 외에는 없습니다. 예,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눠보면 라면 그러면 X라는 건 A에 속하기 때문에 A와 어, 이미 어떤 다른 합, 예, 괄호란 집합을 합집합에도 속합니다. 이거는 논리의 일반화에 따라서 여기 안에 뭘 쓸 거냐면 B 교집합 C를 쓸 겁니다. 네. 그리고 만약에 X가 A에 포함되지 않는다고 한다면 X라는 거는 B에 포함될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 X라는 건 위에서 A 합집합 B에 포함되는 원소인데 A 쪽에 포함이 안 된다고 해버리면 B에는 포함이 돼야 되잖아요. 왜? 이 두 가지 합집합 안에 있는 원소이기 때문에. 그죠? 그래서 X는 B에 포함될 수밖에 없고, 또 같은 논리로 X가, 그리고죠. X가 A와 C의 합집합 안에 들어가는 원소인데 A에는 안 들어간다고 만약에 해버리면 결국 C 안에는 있어야 됩니다. 네, 그리고 X는 C 안에 있어야 됩니다. 그쵸? 이 가정에 의해서입니다. 위에 가정 요 일 번, 일 번에 의해서 됩니다. 자, 그러면 요 말은 X가 B에도 속하고 X가 C에도 속한다는 얘기는 X가 B 교집합 C에 속한다는 얘기죠. 그쵸? 자, 그러면 요것도 한 번 더 해주면 X가 B 교집합 C와 어떤 임의의 집합과 해도 상관없죠. 왜? 논리의 일반화 A라는 걸 해줘도 됩니다. 예, 어떤 집합에 속하는데 그 집합과 뭔가를 더 뭉뚱그려 더해도 지, 예, A, X가 속하는 거죠. 이게 논리의 일반화. 논리 일반화 되게 많이 씁니다. 자, 해볼까요? 요, 예, 요 집합에 속하는 임의의 원소를 선택했는데, 예, 그게 바로 케이스 일 번 케이스에도 여기 속하고, 일 번 케이스에도 좌변에 있는 요 집합에 속하고, 그죠? 이 번 케이스에도 요 집합에 속합니다. 네, 다시 한번 위로 올라가 볼까요? 네. 예, 요 집합에 있는 임의의 원소를 선택했는데 어떤 케이스든 요 왼쪽에 있는 요 집합에 속하죠. 그죠? 여기 보시면 왼쪽에 있는 요 집합이 어떤 케이스든, 네, 따라서 이 말은, 예, 원소 논증에 따라서, 따라서 우변에 있는 요 집합은 좌변에 있는 요 집합의 부분 집합이다라는 의미가 되는 거죠. 그죠? 괜찮죠? 네. 아, 여기를 이제 지워도 되겠네요. 그냥 제가 이미 다 써버렸네요. 이렇게 해보면 결국 두 가지 양방향에 따라서 예, 오, 이, 오른쪽 방향, 왼쪽 방향 다 보여줬기 때문에 아까 위에서 말씀드린 대로 두 집합이 상등하다는 오른쪽 방향, 왼쪽 방향 다 보여준 거죠. 예, 따라서 요 두 가지 왼쪽 좌변에 있는 집합과 우변에 있는 집합은 예, 같다라는 걸 보여주게 된 겁니다. 분배 법칙. 좀 복잡한데 네, 이해가 되셨으리라 생각됩니다.